서울 강남 갑이 지역구인 태영호 국민의힘 의원이 민주당이 내리 깃발을 꽂은 험지라도 당이 나가라고 하면 치열하게 싸우겠다며 지역구 포기 의사를 밝혔습니다. 태영호 국민의힘 의원과 자세한 말씀 나눠봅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랬던 그 지역구에서 출마하지 않겠다고 의원님이 최근 선언을 하셨거든요.
예. 음.
왜 그러셨는지 그 배경을 좀 설명해 주세요.
그 선언이라고 하셨는데 선언은 아니고요. 제가 라디오 방송에 나갔는데 그 엠씨가 어, 최근 혁신위의 험지 출마 요구에 응하는 의원이 하나도 없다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강남갑이 국민의힘에서는 뭐 전통적으로 꽃밭으로 양지로 불리고 있는 것인데 태 의원님이라면 험지에 나가겠느냐 이렇게 아주 바투 질의하시더라고요.
질문을 받으셨군요.
예, 질문을 받아. 근데 저는 평시에 에, 저는 항상 선당후사 그다음에 백의종군을 저는 신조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당연히 나라면 선당후사 백의종군 예, 하겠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했는데 이것이 이제 불출마 선언처럼 나갔고 또 이,
선언, 입장문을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군요.
아, 그건 아니고요. 이런, 이런, 지금 오늘처럼 이렇게 대화하는 과정에 또 이런 말을 하니까 주변에서 그러면 생각해둔 험지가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뭐 생각해둔 험지는 없고 모든 음. 것을 당에 맡겨놓고 음. 당에서 하라는 곳으로 저는 나가서 다시 한번 또 치열하게 당을 위해서 싸울 그런 각오가 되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렇군요.
어, 지금 현 시점에서 저는 중요한 거는 어, 후보의 경쟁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만약 당에서 제 나름대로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만약 당에서 저의 경쟁력을 좀 어, 인정해주고 험지에 나가서 싸우라는 기회를 준다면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좀 나가서 다시 한번 당을 위해서 어, 헌신, 희생 뭐 이렇게 해볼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여하튼 뭐 그 의원님 개인적인 그런 요인이 있다 하더라도 여하튼 중진들이 대부분 험지 출마 결단 못 내리고 있는 상황에서 질문을 받더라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는 또 당내에서 평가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이런 가운데 그 인요한 혁신위가 당 중진이나 지도부 친윤 인사 험지 출마, 불출마 권고안에 대해서 오늘까지 이제 답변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떤 뭐 결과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아, 이미 저는 김기현 당 지도부에서 그 혁신위 안은 공관위로 넘긴다 이런 원론적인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뭐 주변에서는 오늘 사일이 최후 통첩 시한부다 이렇게 했는데 뭐 오늘 그 입장에서는 저는 변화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김기현 당 지도부 체제에 지금 세계위원회가 가동하고 있습니다. 혁신위, 총선기획단, 그다음에 인재영입위. 그런데 이 세계위원회가 그 어느 위원회도 당 지도부와의 관계에서 점령군 행세를 하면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갈등을 만들면 안 되죠. 이런 김기현 체제란 빅 텐트 안에서 각 위원회가 자기한테 맡겨진 역할을 하면서 지금 여당으로서 질서 있는 전진을 해야지 점령군처럼 언제까지 답변을 내놓으라 이렇게 최후 통첩하거나 뭐 또 또 뭐 논개 작전을 펴야 한다 뭐 이런 주장도 있다고. 아니, 논개 작전이라는 건 적대 관계에 있을 때 하는 건데 서로 보완하고 이, 이런 관계에서 이런 건 아니고 십이월 중순이면 공관위가 들어섭니다.
음. 네.
정식 들어서게 되는데 또 일각에서는 또 비대위를 만들어야 된다고 지금 계속 흔듭니다. 저는 지금 김기현 체제를 허물고 비대위라는 야전 또 천막을 또 친다? 그렇다고 전투에서 이길까요?
적절치 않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 저는요, 이제는 이제는 전투에 들어갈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김기현 체제라는 그 빅텐트 안에서 각자가 자기 역할을 하면서 질서 있는 전투 진입. 저는 이것을 주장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 자신의 지역구를 던지고 다른 곳을 선택한 분 중에 하태경 의원이 있습니다.
예.
근데 민주당 현역들이 버티고 있는, 아까 말씀하신 아주 강하게 버티고 있는 이런 지역구를 안 가시고 그 서울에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구 중에 한 지역구인 그 국민의힘 그 의원이 있는 종로구로 가셨어요.
예. 음. 예. 예.
그게 다 다소 논란도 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글쎄, 뭐 하태경 의원이 결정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그걸 평가하는 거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 이제부터 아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험지 출마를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 당으로서 험지란 그럼 어떤 것이냐, 양지와 험지 사이의 구분을 좀 명백히 했으면 한다. 제 나름대로 저는 험지라고 한다면 민주당 의원들이 내리 뭐 재선, 삼선 이렇게 해서 최근에는 우리 당이 이겨보지 못한 이런 지역을 저는 험지라고 평가해야 되지 않는지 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런 가운데 이제 이상민 민주당 의원이 탈당을 했어요. 어느 정도 이제 예고된 거긴 한데 여야 통틀어서 이제 현역 의원으로서는 처음 탈당한 것인데요. 의원 탈당이 나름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고 보시는지, 어떻게 상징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 저는 그 이상민 의원이 중진입니다.
네.
어, 그리고 저하고 외통위에서도 같이 활동했고 대단히 합리적인 분인데 이런 분의 입에서 고쳤을 수 없는 정당이다, 민주당을 이렇게 평가했거든요. 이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대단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는 공감을 표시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만일 뭐 이상민 의원님께서 아직 밝히진 않았지만 우리 국민의힘에 합류한다 뭐 이런 상황이 전개된다면 우리 당에서는 저는 환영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일 민주당의 중진 의원이 우리 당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우리 당이 치려고 하는 지금 김기현 빅텐트를 슈퍼텐트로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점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